오늘 허팝이 애완견 통역하는 기계를 가지고 왔는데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애완견의 음성을 인식하는 목걸이를 목에 착용하고, 허둥아 기다려 기다려 허둥아 기다려. 자, 지금 허둥이 목에 음성 인식하는 기계를 달았거든요. 자, 여기 보면은 음성 번역이라고 적혀있어요. 이거 클릭해서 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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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둥아 멍멍! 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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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호둥이가 지금 안 짖죠?
허둥이가 멍멍하는 방법은 두 가지 정도가 있어요. 귀를 막아놓고 가만히 내버려 두는 거. 두 번째, 밖에 나가게 하고 문을 닫아놓는 거.
잠시만 안녕.
기다리고 있습니다. 과연 허둥이가 짖을 것이냐 아니면 짖을 것이냐.
호둥아 멍멍! 어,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오, 어, 어, 잠시만, 수신 중, 분석 중. 뭐지? 덤벼봐! 오! 덤벼봐!
야! 덤벼봐! 야! 내 공격을 받아라! 야!
아, 덤벼보래. 덤벼보래, 이제. 아! 아! 멍멍, 멍멍, 멍멍! 야, 야, 야. 멍멍! 멍멍 해주라. 멍멍. 이거 좀 확인하자. 물 없네. 그래, 물 줄게. 가자. 자, 물 먹어. 호둥아. 잘 먹다. 진짜 맛있지?